자, 이 작품 어떻게 보았냐? 대박 작품이다라고 보기엔 어렵지만 재밌는 요소가 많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보기에 좋고 즐거운 작품이라고 생각했어요. 좋아요, 구독! 총 십팔 호 이루어져 있는 작품이고요. 저는 이 화까지 봤습니다. 월화 드라마라서 이 화까지밖에 아직 안 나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부터 방영 중인 이엔에이 월화 드라마입니다. 저는 넷플릭스로 감상을 했고요. 줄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줄거리는요. 자, 대한민국 일 등 식품기업 한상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한상. 네, 한상. 네, 한상의 회장에겐 두 아들이 있습니다. 장남은 디아망. 디아망이 뭐냐면 여기서 미슐랭이에요. 미슐랭 투 star fine dining을 맡고 있고요. 둘째 한범우, 강하늘. 강하늘이 둘째입니다. 강하늘은 디아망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회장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디아망 쓰리 스타를 얻는 아들에게 한상그룹을 물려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쓰리 스타를 받아오라 이거예요. 첫째 아들이 받아오면은 네가 여기 한상의 회장이고, 둘째 아들이 받아오면 네가 한상 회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자, 아들들의 경쟁은 치열했는데요. 강하늘은 쓰리 스타를 얻기 위해서 잘 나가는 식당을 강제로 인수하거나 남의 레시피를 훔쳐서 자기 메뉴로 만들기까지 하는 아주 비열한 사람입니다. 자, 그러던 중 디아망을 이제 받기 위해선 유일해야 하는 음식을 런칭을 해야 되는데, 아니 이게 뭐야? 트러플 너비아니, 이, 이게 메뉴거든요. 트러플 너비아니를 런칭하려는 찰나에 전주에서 거의 똑같은 음식을 만드는 사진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이거 우리 레시피인데 저쪽에도 있다고? 이거 유일해야 되는데? 어, 이거 안 되겠네. 그래서 강하늘은 론칭을 미루지 않고 오히려 해결하겠다며 전주로 뿅 쏘게 됩니다. 자, 전주에 도착했어요. 전주 한옥마을 구석에 위치한 정제라는 아주 작은 식당인데요. 그곳에는 아주 젊은 여사장 고민씨가 있었고요. 재료를 소중히 하고 음식도 너무 잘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협박 인수를 진행했던 이 사장이 자살 시도를 하게 되면서 매스컴에 탔고, 강하늘은 이사에서 강제로 해임이 됩니다. 끌어내려줘요. 자기가 했던 짓들이 있거든. 근데 가보니까는 아이고 이거 첫째 형이 장난질 친 거네. 자, 그래서 강하늘은 회장에게 아, 첫째 형이 장난질 친 거예요 라고 이렇게 꼰지르는데, 엄마는 그걸 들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것도 다 기회야. 어떻게 해서든 쓰리스타를 달고 와. 그러면은 복귀시켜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강하늘은 고민시의 식당 정제에 들어가서 재기를 꿈꾸게 되는데, 과연 강하늘은 쓰리스타를 달고 한상의 회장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바로 당신의 맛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감독은 박단희 감독이고요. 약한 영웅 클래스 원을 공동 연출한 분이십니다. 자, 각본은요, 정수윤 작가가 썼는데요. 웹드라마를 만들던 분인 것 같고요. 인서울, 소년비행 시리즈를 에, 맡으셔서 했던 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도 웹드라마는 안 봐가지고 자세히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해. 크리에이터. 자, 한준희 님이 크리에이터를 맡았는데요. 이분이 누구냐? 디피를 연출하고 영화 차이나타운 뺑반을 연출하신 그 분입니다. 디피 드라마 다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재밌죠? 그분이 크리에이터를 맡았습니다. 아마 그분의 한준희 님의 뭐 이렇게 계열사에서 만든 뭐 작품인 것 같아요. 자, 출연은요, 강하늘, 고민시, 김신록, 유수빈 이렇게 네 분이 출연을 하게 됩니다. 자, 러닝타임은 오십구 분 육십일 분 해서 평균 육십 분 정도가 되고요. 자, 구성은요, 일 화에서는 강하늘과 고민시가 만나는 편이 일 화고요. 자, 이 화는 둘이 합심해서 정제를 처음 운영해 나가는 이야기, 그리고 다른 멤버인 김신록, 유수빈을 캐릭터 소개하는 그런 화가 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요, 두 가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식당. 드라마 당신의 맛은 정제라는 식당을 운영하는 셰프 고민시와 매니저 강하늘의 고군분투 생존기와 로맨스를 다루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요식업계의 인기와 위상이 더욱 올라가는 시점을 활용해서 만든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감성의 영화 리틀 포레스트와 이성적이었던 <laughs> 지금은 언급하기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하지만 백종원의 골목식당 같은 코칭 예능을 버무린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재료에 대한 이해와 요리 과정은 마치 리틀 포레스트를 연상시키는 듯 따뜻하게 연출을 하고요, 하고 있고요. 장사에 대한 현실적 조언은 골목식당을 떠올리게 접근하게 되지요. 앞으로의 이야기는 이태원 클라스처럼 식당 운영에 관한 이야기를 그릴 것으로 보이고요. 혹은 장사 이야기는 줄어들고 로맨스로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로맨스입니다. 요식업에 대한 이야기를 빼면 로맨스가 남게 되는데요. 벌써부터 이 화 만에 강하늘이 고민시에게 끌리는 모습을 여러 번 해서 연출을 했고요. 강하늘의 형인 배나라와 유명 셰프 홍화연의 사각관계가 갈등의 최대 요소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강하늘과 고민시, 전혀 다른 두 타입의 사람이 어떻게 사랑을 하게 되는지 전 과정을 그릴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이 화까지는 이 음식에 대한 이야기, 식당에 관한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는데 앞으로 예고편, 이 화 예고편을 딱 보면은, 이 화에서 끝나고 나서 삼 화 예고편을 보면은 아, 이게 로맨스로 살짝살짝 번져나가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투 트랙으로 갈 수도 있고 한 트랙으로 갈 수도 있고 한 트랙을 버릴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닮은 작품으로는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잘 되지 않던 가게를 운영한다는 측면에서 이태원 클라스가 먼저 떠오릅니다. 각기 개성 있는 멤버들을 구축해 가게를 운영한다는 설정도 매우 흡사하고요. 또 하나 떠오르는 작품은 이천팔 년에 에스비에스 방영했던 식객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laughs> 김래원, 남상미 주연의 드라, 드라마였는데 우남정을 놓고 후계자 쟁탈전을 다루고 있어서 강하늘 형제의 라이벌 구도가 흡사하죠. 여기서는 제가 알기로는 김래원 씨와 권오중 씨가 아마 이렇게 싸웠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둘이 형제인데 김래원이 우남정에서 떨어져 나가면서 뭐 이렇게 그런 얘기를 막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막 재밌게 봤는데. 예. 자, 이 작품 어떻게 봤냐? 대박 작품이다라고 보기엔 어렵지만 재밌는 요소가 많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보기에 좋고 즐거운 작품이라고 생각했어요. 기본 드라마가 로맨틱 코미디다 보니까 코믹 요소가 많은데요. 강하늘이 기본적으로 연, 연기를 잘해주고 있고 부담 없이 보기가 좋은 작품입니다. 강하늘이 기존에도 그 코미디 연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그 연기들을 아주 또 맛깔나게 하고 있어요. 안 보려고 그랬는데 아, 또 잘하더라고. 개인적으로는 코칭해주는 프로그램을 좋아하고 한 분야의 진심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좋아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의 소재를 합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어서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보면서 강하늘은 계속 어, 이, 이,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코칭해주고 있고, 백종원 골목식당 생각나잖아. 그리고 고민시는 계속 그 리틀 포레스트 쫙 음식만 만들고 있고. 그러니까는 이 두 가지가 딱 합쳐지니까 아, 나쁘지 않은데? 좋은 것만 합쳐놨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고민시 강하늘 씨 어, 팬 추천드리고요. 인생 역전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근데 로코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천이에요. 자, 오늘은 이 화까지만 짧게 보고 온 만큼 재밌게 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좋았던 점, 오프닝입니다. 넷플릭스로 보고 있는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깜짝 놀랐어요. 오프닝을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제가 어, 여태까지 드라마 최근에 한 이, 삼 년 동안 드라마 리뷰도 했지만 디피만큼 오프닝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프닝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는데 먼저 미니어처 쓰리디처럼 이 배경을 묘사했어요. 드라마에 나오는, 여기 포스터에 나오는 정제라는 한옥집을 빙글빙글 쓰리디로 돌려서 이렇게 보-, 보여주거든요.
쓰리디로? 거기에 투, 투디 캐릭터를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했습니다. 뭐랄까, I love 커피? 뭐 그런 경영 시뮬레이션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야기의 전반적인 내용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또 이제 캐릭터가 일본 느낌이 안 들면서 닮은 캐릭터를 또 이제 잘 만들어가지고 오프닝이 굉장하다. 어, 처음 볼 때 시작할 때부터 마음에 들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자, 두 번째, 고민시 캐릭터입니다. 아무래도 세련된 강하늘의 캐릭터와 이미지의 차이를 두기 위해서 전주 한옥마을 레트로한 여성 캐릭터를 만들어낸 것 같은데요. 얼굴은 이쁘장하지만 반전 매력으로 사투리를 쓰고요. 아짐의 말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아줌마예요. <laughs> 또 젊은 사람이라서 대충대충 할 것 같은데 재료를, 재료가 귀한 줄 알고 고전미를 추구하는 그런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막 그 썬캡 같은 거 되게 좋아해. 그리고 이 식당 자체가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민시의 모습을 한 음식 장인 아줌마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정겨워요. 엄마 같기도 하고 막 그래. 특히 마원농장 정성철 농가에서 키운 소 우둔살을 가져오라는 걸 보면요. <laughs> 뭔 소린지 모르죠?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마원농장 정성철 농가에서 키운 소 우둔살, 예, 요거를 가져오라는 걸 보면은 주변의 식재료를 섭렵했다는 걸 엿볼 수가 있죠. 재료를 그만큼 귀하게 여긴다는 거야. 또 이 엽기적인 그녀 같은 여자가 굉장히 예측 불가하다는 점이고, 그 젊은 나이에 텃밭에서 농사를 짓지 않나, 사기친 고기를 정확하게 알질 않나, 생고기를 딱 먹어보면서 또 재료 때문에 산을 타러 가자고 하지 않나. 너무 레트로하고 보기 드문 캐릭터라서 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고민시는 뭘 해도 사랑이야. 사랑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연출. 아무래도 감성 음식 예능이나 리틀 포레스트 같은 영화들에서 영감을 받은 듯이 어, 정갈하고 따뜻한 여-, 이미지의 요리들을 선보이는데요. 고민시의 캐릭터와 정제라는 한옥 레스토랑의 이미지가 잘 맞아떨어지면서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진짜로 리틀 포레스트가 생각나더라고요. 아무래도 노린 것 같습니다. 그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쉬운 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입니다. 이 화 예고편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이 화 끝, 끝나고 나서 삼 화 예고편. 어, 삼 화까지는 멤버를 모으는 이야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후 이야기는 로맨스로 갑작스럽게 넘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고급 레스토랑을 경험한 강하늘의 운영과 음식의 진심인 고민시의 가게를 바꿔가는 재미가 상당히 좋았던 것인데, 이런 음식 이야기는 로맨스로 인해 뒷전이 되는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벌써 그런 기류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두 사람의 로맨스가 최우선일 것 같은 느낌. 거기다가 이 작가분이 웹 드라마만 하신 분이잖아. 이전 작품들을 못 봐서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로맨스를 그릴 것 같다는 거지. 강하늘의 형은 계속 견제를 하려고 전주로 내려오는 듯 보여지고요. 여셰프까지 얽히면서 로맨스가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가게에 대한 본질, 음식에 대한 본질을 잊어버린다면 중간에 흥미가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어서 부디 지금을 유지하길 빌어봅니다. 제발 로맨스만 하진 않길 바라면서 지금은 재밌게 보고 있어요. 계속 이 상태를 유지했으면 좋겠다. 이런 밸런스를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강하늘 씨 과로오시겠네. <laughs> 요즘에 많이 많은 작품에 등장하고 계시죠. 뺑만 감독이랑 디피 감독이랑 동일 인물이라니. 그러니까요. 나 근데 뺑만도 나름 재밌게 봤어요. 저는 평이 많이 안 좋은데 저는 나름대로 뭐 히트맨투나 귀신경찰 같은 영화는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많이 너무 얻어맞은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요거는 계속 볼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밥 먹는 중에 딱인 것 같아요. 이제 내일이죠. 내일 화, 월요일, 화요일 또 올라오면은 삼화사 봐야겠죠.